창조에 담긴 구원 라는 제목으로 네 번째 시간 갖겠습니다. 전쟁이 발생하게 되면 누구를 먼저 내보내는가? 아마도 이 첫 전투가 중요하죠. 예봉을 꺾어야 되니까. 그래서 처음에 나서는 것, 선봉에 나서는 것은 전체의 승부를 짓는 중요한 인물을 만든 겁니다. 그 때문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첫 시작을 어떻게 하는가, 그게 중요할 텐데요. 하나님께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목적을 위해서 그 첫 스타트로 창조를 하신 겁니다. 창조 기사가 먼저 나오지만 이것은 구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선봉과도 같다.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창조에 관한 기사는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냐, 단순한 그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메시지로 우리가 읽어내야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구원하셨는가, 예수께 나아가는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고, 또 우리 개인 구원을 이뤄나감에 있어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에 갈 것인지를 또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창조에 담긴 구원의 메시지 어떻게 읽을 것인가? 오늘은 이 넷째 날에 담긴 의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넷째 날 오늘 만든 내용은 무엇입니까? 넷째 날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은 광명을 만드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14절을 보니까 14절에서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에 궁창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 이루라. 또 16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실질적으로 우주 창조입니다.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신 거죠. 그런데 이 창조에 관한 기사는 우리가 이 출애굽기에서 성막에 관한 것으로 이해했는데요. 이 구원의 길에서 만나는 네 번째 단계는 바로 등대입니다. 그러니까 첫 들어갈 때 번제단을 지나고, 그 다음에 물두멍을 지나고, 그 다음 성막 안에 들어가서 남쪽에 상이 있었고, 북편에는 진설병, 저 등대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넷째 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신 것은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그 성막에서는 네 번째 그 안을 비춰주는 저 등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빛과 등대라고 하는 저 측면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인가?
첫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 구원을 우리가 이뤄나가기 위해서는 이 규칙과 조화를 잘 이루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규칙과 조화인데 저게 이제 어떤 마트에서 물건을 진열해 놓은 겁니다. 그러면 저 한눈에 봐도 저게 어쩌다가 되었겠습니까? 아니면 누군가 의도적으로 저렇게 해놨겠습니까? 저 보면 규칙성 있게 배열되어 있죠. 규칙성 있게 배열되어 있다는 것은 저기에는 어떤 의도적 목적이 있는 것이고 또 저 규칙성을 부여한 이 누군가의 손길이 있다는 겁니다. 저걸 부인할 수 없죠. 아, 그냥 어떻게 갖다 놨는데 우연히 저렇게 되었다. 그건 아무런 논리가 아닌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주를 만드신 것도 마찬가지로 이 우주의 질서를 보게 되면, 이 규칙성을 보게 되면 이건 누군가의 손길이 탔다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을 정도인데 그걸 이제 안 믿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해와 달과 별 속에서 우리 규칙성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태양과 달을 만드셨는데 우리 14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뉘게 하라. 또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르라. 하나님께 지구의 땅을 창조하시고 태양과 또 달 두 개의 큰 광명이라는 얘기는 하나는 태양과 하나는 달을 의미하죠. 네, 태양과 달. 그러니까 저기에서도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요, 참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욥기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북편 하늘에 허공에 땅을 다시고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저 무거운 지구 덩어리, 태양 덩어리, 달 덩어리들이 우주 가운데 붕 떠 있다는 겁니다. 안 떨어지고. 뭐 떨어지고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주 안에 저렇게 존재하고 있는 것 자체가 엄청난 신비죠. 신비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렇게 규칙과 질서를 만들어 놓으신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저 질서가 상당히 규칙과 조화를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와 달과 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은 무엇인가? 너네들 그냥 쭉 홀로 있지 말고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을 이루어라. 쉽게 말하면요, 이게 계절을 이루고 그 다음에 하루 이틀, 그 다음에 밤낮을 이루고 1년, 2년 해를 이루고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맞고 있습니다. 오늘이 무슨 특별한 겨울이냐? 아니라 똑같은 겨울이죠. 똑같은 겨울이고 똑같이 다가오는 새해이고 똑같이 다가오는 봄이고, 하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있고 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교훈의 메시지가 무엇인가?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나가시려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말 그대로 규칙성 있는 삶을 좀 사셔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규칙성 있다는 게 무엇인가? 우리 삶 가운데 하나의 수레바퀴와도 같은데요. 이 그리스도인의 생활 가운데서 그 중심에는 예수가 계시고 그의 말씀과 기도와 교제와 증거와 이것들이 좀 규칙성 있게 돌아갈 때 이것이 우리의 구원을 이뤄가는 하나의 방편이 되는 겁니다. 호세 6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하나님께서 나오심도 새벽빛같이 일정하시다. 새벽빛같이 일정하단 말은 아침에 동토 오면 햇빛이 비추는 것처럼 그 해마다 혹은 하루마다 좀 그런 규칙성 있게 신앙생활 해나가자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 규칙성이라고 하는 것의 이 인터벌, 이 간격을 좁힐 필요가 있죠. 일주일 간격으로 주일 앞에 주일에 나오는 거 조금 더 간격을 좁히면 한 3일 만에, 좀 더 간격을 좁히면 하루 만에, 좀 더 간격을 좁혀서 하루 일과 중에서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시간들이 있다 그러면 그게 규칙적인 거죠. 규칙적인 거. 이게 구원을 이뤄나가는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신앙인의 삶이라고 하는 거는 너희 도대체 규모 없이 살지 말라 이런 말씀하고 있죠. 규모 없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 한 달 수입이 10,000원인데 여기 조금 적절하게 써서 먹기도 하고 교육도 하고 뭐 아무튼 사용도 해야 되는데 규모가 없다는 거는 일단 막 먹고 보는 겁니다. 아니면 어디 가서 막 쓰고 보는 거. 그럴 때 우리가 규모 없다라고 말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시간이나 물질이나 모든 자산들이 있는데 이것을 도대체 어떻게 쓰고 있느냐?
이거는 오늘 우리 뭐 재정 결산도 했지만 이건 결산만의 문제가 아닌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개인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 그러면 너희는 어떻게 생활하였느냐? 이 1년 동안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였고 하나님께 얼마나 봉사하였으며 얼마나 주를 위해 헌신하였는가? 내놔봐라. 이럴 때 우리 할 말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구원을 이뤄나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을 두시고 여기서 이제 규칙성을 뒀다는 겁니다. 이것에서부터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로 조금은 규칙성 있게 그 간격을 좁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힘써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규칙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이건 다른 말로 바꾸면요, 성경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규칙성이라고 하는 말은 때를 따라, 이건 때를 따른. 그러니까 우리 규칙성 있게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때를 따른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는 것이죠. 시편 145편에 보니까 중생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저에게 식물을 주시며, 그러니까 배고플 때 먹으려 하지 말고 때가 되면 먹는 거, 때가 되면 먹는 거. 급식 시간 되면 그러니까 때 되면 먹는 겁니다. 한 끼 안 먹잖아요? 그러면 더 먹게 됐습니다. 저녁 안 먹어야지 하다 보면 괜히 한 9시, 10시 되면 더 생각나는 거죠. 그러니까 때 되면 적당히 먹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만드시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이것을 질서 있게 규칙성 있게 주신 것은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갈 때도 조금 그런 규칙성을 따라서 뭐 일자와 사시와 연할 이루어라. 이게 뭐 특별한 게 아니고 매해 돌아오는 것이고 매달 돌아오는 것이고 매주 돌아오는 것이지만 우리가 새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 그것이 특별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주신 이 질서를 잘 지켜서 지금까지 해오던 특별한 거 아니죠. 우리 신앙생활 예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뭐 특별한 거 하자고 했습니까? 아, 우리 이제 다시 예배 드립시다 이 얘기죠. 다 심사 같이 기도합시다 이거 아닙니까? 우리 같이 봉사하고 전도합시다 이거죠. 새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것이 새로움이요 특별한 겁니다.
우리 예배와 기도와 전도와 이 봉사 일이 마치 해와 달과 별을 두시고 사시와 일자와 연한을 이루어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으로 우리가 들려야 됩니다. 어느 것 하나 소홀함 없이 중단됨 없이 우리 삶 가운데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이 규칙과 조화 속에서 우리가 뭘 볼 수 있는가? 전체로서의 조화, 전체로서의 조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을 주셨지만 그 개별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한 그 전체로서도 의미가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 14절을 다시 보시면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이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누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어라. 자, 하나님께서 태양을 만드시고 모든 천체들을 다 구성해 주셨는데 보면 하나하나 참 신기하지만 또 전체로서 하나가 있다는, 전체로서의 하나. 이것이 출애굽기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되고 있는가 하면요, 금방 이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좀 관심 있게 봤던 부분인데, 우리 넷째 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죠. 이것이 이 성막, 속죄소를 향하여 나가는 구원의 길에 있어서 네 번째 단계에서는 이 등대라 그랬습니다. 등대. 이게 저 메노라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근데 저 등대를 어떻게 만들었는가 하면 우리 출애굽기 37장 22절에 보면 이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연하여 전부를 정금으로 쳐서 만들었으며, 그러니까 지금 저렇게 정교하게 있는 모양이지만 금덩어리 하나를 한 달란트라 그랬습니다. 한 달란트짜리 금을 이렇게 펴서만 쳐서 망치나 이런 걸로 통통통통 쳐가지고 저런 모양 있게 정교하게 만든 거죠. 그래서 저 가운데 있는 부분은 줄기이고 등대 줄기, 그리고 오른쪽과 왼쪽 양쪽으로 가지가 3개씩 해서 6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각 가지마다 이 중간에 볼록볼록 튀어나온 게 있죠. 그게 살구꽃 모양의 형상입니다. 그 꽃 받침 그렇게 말했죠. 그것이 있고 가운데에는 4개가 있고, 그러니까 이 등대는 중간에 기름이 흘러가게 되어 있는데 어디 하나 막히면 전체 불 들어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막히면 불이 안 들어온다는 얘기죠.
또 중요한 것은 이 전부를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하나의 정금을 가지고 쳐서 만들었다. 여기 우리에게 의미하는 메시지는 이 전체를 구성해 나가는 이 과정에 있어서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 나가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체를 구성하기 위해서 당연히 전체에 녹아 들어가야 되겠죠. 어떻게 보면 울퉁불퉁한 금덩어리 하나를 가지고 저렇게 정교하고 세밀한 하나의 등대를 만들어서 빛을 비췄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냥 주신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바입니다. 전체가 마치 제일교회라 그러면 개교회적으로 우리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자신을 쳐서 만들어져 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구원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 2장 21절에서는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하나님의 교회를 이룬다는 거, 서로 연결하고 서로 연락하고 서로 이어져 가는 겁니다. 그 안에는 그 관이 막혀있지 않고 뚫려 있어서 기름이 한 곳에만 넣어도 다 차게 됐다는 겁니다. 똑같이. 그래야지만이 똑같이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제 이 교회가 감당해야 될 몫에서 밝게 비추는 이 빛을 비추되 우리의 연단을 통해서 신앙 인격을 통해서 좀 쳐서 만들자고. 쳐서. 남을 쳐서 만들려고 하지 말고 나를 쳐서 좀 꽃받침과 같이 모양도 만들고, 아니 오른쪽으로 나와 있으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뻗었으면 왼쪽으로, 좀 본인의 위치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빛을 비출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좀 만들어 가자는 겁니다. 이러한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광명을 두시고 사시와 일자와 연한의 조화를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원을 이뤄 나갈 때도 이런 조화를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는 신앙의 규칙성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좀 간격을 짧게 짧게 두시고, 또 전체의 조화를 위해서는 나를 쳐서 하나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그런 규칙과 조화를 잘 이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창조 기사에서 우리가 어떤 구원의 메시지를 읽어낼 것인가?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 영혼과 육체의 각성이 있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인가 하면요, 우리 1장 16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태양과 달을 만드셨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만들었다 하지 아니하셨고 만드신 다음에 어떻게 했는가 하면 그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고, 주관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자체가 거기서 다스릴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적 측면에 있어서 낮만이 아니고 어둠이 있는 그럴 때라도 우리가 어둠에 방임되지 말고 우리는 빛에 의해 다스림 받고 주관함을 받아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살기가 팍팍해지죠. 아, 정말 이 세상 살기 어렵다. 너무 너무 악하다. 그게 사실이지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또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 하면 어둠이 짙어지면 짙어질수록 작은 빛이 크게 비추는 겁니다. 즉, 이 어둠이라고 하는 세대가 우리 성도들에게는 빛을 드러내는 그런 무대로서 활용되어야 되겠죠. 상황이 어렵고 두렵고 괴로움에 따라서 때로 영혼과 육체가 캄캄함 속에 들어가 있을 때라도 우리는 빛의 다스림을 받아야 됩니다. 낮에서 어둠으로 변하는, 빛에 노출되는 정도가 우리의 신앙 인격을 만드는 겁니다. 이거 달이 어떤 모양을 비치는가, 어떨 땐 초승달, 어떨 땐 반달, 보름달 모양이 보이지만요, 이게 어디서 어떤 모양을 받느냐에 따라서 어느 쪽에 빛이 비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에베소 5장 8절에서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어둠 가운데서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라고 하였고, 또 에베소 5장 13절에서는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나타나나니 나타나지는 것마다 빛이니라. 우리 책망받는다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받는 거죠. 그러면 우리 어두운 부분들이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게 싫다는 거죠. 우리 책망 받으니까. 그런데 어둠 가운데 빛이 비추면 어둠이 있지 않고 빛이 주관하는 것처럼 우리의 약한 것과 부족한 것과 죄악에 속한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책망을 받으면 책망받는 것마다 빛으로 나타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견책하실 때는 듣기 싫다고 막 귀를 막지 마시고 도리어 귀를 귀를 열어서 오늘은 내게 무슨 말씀하시는가? 이번 시간에 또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라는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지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 거지. 어떻게 싫다고 귀를 막아버리면 구원 일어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어둠에서 빛으로의 전환이 필요한 그런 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병아리 그림 아시죠? 줄탁동시라는 사자성어입니다. 병아리가 깨치고 나올 때 밖에서 어미닭이 부리로 쪼아줍니다. 조금씩 조금 조금. 그래도 다 깨지 않고 그냥 톡톡톡 쪼아주고 안에서도 병아리도 지가 나가려고 자기가 나가려고 힘을 써서 그때 깨져야지만이 강한 병아리가 되는 거지, 밖에서 다 깨지고 나오면 이 면역이 약해서 죽고 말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권면하시고 때로는 톡톡톡톡 우리에게 책망하기도 하시고 싫다고 그냥 숨어있지 말고 나와야 됩니다. 그 로마서 13장에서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어둠 가운데 있지 말고 빛의 주관을 받아라. 하나님께서 두 큰 광명을 만드셔서 하나로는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하나로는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어찌됐건 간에 빛 가운데 거할 것을 우리에게 명하신 겁니다. 또 가장 깊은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새벽녘이죠. 그 지구가 이렇게 자전하지 않습니까? 지구가 이렇게 돌면서 빛이 올라오는 건데 어둠이라고 하는 거는 조금만 돌면 동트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인내를 하고 조금만 더 돌면 이 빛이 떠오르니까 우리는 어둠 가운데만 있지 말고 빛 가운데로 나오는 그러한 우리의 행동들, 그런 변화가 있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죠. 넷째 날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는 빛의 주관함을 받고 어둠 가운데 있지 말고 좀 밝게 밝게 좀 생활하자, 그 이야기입니다. 밝게. 그래서 개인적 생활하실 때 좀 밝게, 또 예배 드릴 때도 좀 밝게, 이렇게 밝게 웃으시면서 그런 믿음 생활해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맞아, 세 번째로 이 창조에 담긴 구원의 메시지 어떻게 읽을 것인가? 셋째는 이 빛의 투과와 반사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이 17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에 비치게 하시며, 빛이 비쳤다, 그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이루어가야 될 신앙적 면에 있어서 이 마태복음 5장에 보니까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빛을 비추라고 우리에게 명하셨지 어디 갖다 감춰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이뤄나가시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창조의 기사를 통해서도 보여주시는 바 빛을 비춰라. 그럼 빛을 어떻게 비출 것이냐? 빛을 비추는 방식으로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하나가 반사고 하나가 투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구원을 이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빛을 반사하는 겁니다. 반사하는 것. 우리가 어떤 물체를 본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 반사되어 나온 빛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노란색 이렇게 보여도 정육점이나 이런 데 가면 그렇게 색깔이 안 보이죠. 색깔이 바뀌어 보이는 겁니다. 어떤 색의 빛이 오느냐에 따라서 그 물체를 인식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보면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 행실을 좀 비춰라. 비춰서 우리 스스로에게 있는 그 빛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빛을 비춰라. 그러니까 이런 빛을 비추시려면 어떻게 됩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노출돼야 돼요. 노출, 빛에. 하나님의 말씀에 노출이 되고 또 그 진리 가운데 노출이 돼야지만이 그 따뜻한 기운을 가지고 우리가 좀 사는 거지, 냉랭한 곳에 있지 말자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빛이 비치는 게 중요한데요. 근데 여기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빛을 비춘다는 거는 쉽게 말해서 나에게서 보여지는 건데, 그래서 정작 더 중요한 것은 나를 통과해 들어가는 빛이 중요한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구원을 이뤄나간다는 것은 빛이 우리를 통과하는 겁니다. 때로는 반사되기도 하고 하겠지만 나를 통과해 들어갈 때, 그래서 먼저 나부터, 이런 표현이 뭐 적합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디 좀 허리가 아프거나 그러면 추운 날 따뜻한 아랫목에다가 허리를 지진다는 표현을 쓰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마음부터 좀 지지고 죄악된 것들이 다 소독되도록, 소멸되도록. 그래서 마태 5장 8절 말씀 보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마음이 그냥 시꺼매가지고 그런 인간적 생각 가득 찬 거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간 대로 우리 마음이 청결함을 유지하여서 그런 자들 하나님 볼 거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같은 맥락에서 오늘날까지 내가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서 말로만 나간 게 아니고 먼저 나를 통과해 들어갔다. 나를 뚫고 지나가서 내가 먼저 그 말씀대로 살고 있노라. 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의 구원을 이뤄 나간다는 거, 다른 거 말고 그 말씀으로 나를 통과시키고 또 나에게서 반사되어서 모든 빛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믿는 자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의 말과 행실과 모든 면에 있어서 그리스도를 담아 표현할 줄 아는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